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간절히 앙망하는 가운데 새 힘을 공급받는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은 사사의 분류와 구속사적 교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생명 양식은 사사기 삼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에훗의 후에 아낫의 아들 삼갈이 사사로 있어 소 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육백 명을 죽였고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사사는 대사사와 소사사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옷니엘, 에훗, 드보라, 기드온, 입다, 삼손은 대사사가 됩니다. 이들에 대한 기록이 많이 기록되어 있는 거죠. 반면 삼갈, 돌라, 야일, 입산, 엘론, 압돈은 간단하게 기록된 소사사로 분류가 됩니다. 자, 큰 두 번째로 소사사의 세움에 대한 기록을 자세히 보겠습니다. 자, 사사기 삼 장 삼십일 절은 삼갈에 대한 기록이죠. 에훗의 후에 아낫의 아들 삼갈이 사사로 있어 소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육백 명을 죽였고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또 사사기 십 장 일 절 보세요. 아비멜렉의 후에 잇사갈 사람 도도의 손자 부아의 아들 돌라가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니라. 이렇게 소사사를 소개할 때는 누구누구 후에, 에훗의 후에 또는 아비멜렉의 후에, 이렇게 누구 후에 일어났다라는 표현이 등장을 합니다. 또 사사기 십 장 삼 절에도 길르앗 사람 야일이 소사사가 일어났는데 그 후에 라고 기록되어 있죠. 사사기 십이 장 팔 절에도 입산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그의 뒤에는 이란 표현이 앞쪽에 나옵니다. 또 사사기 십이 장 십일 절에도 그의 뒤에는 스불론 사람 엘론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사사기 십이 장 십삼 절에도 그의 뒤에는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이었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소사사의 등장 앞에는 항상 뭐뭇 후에라는 표현이 등장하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정리해보면 소사사들의 세움을 입은 경우 뭐뭇의 후에나 그의 뒤에 라는 표현들이 등장합니다. 자, 이것은 하나님의 구원 섭리가 역사 속에서 끊이지 않고 지속되었음을 분명히 보여주는 거죠. 비록 자세하게 기록되지 않고 간략하게 기록된 소사사의 행적조차도 하나님의 구속사가 끊어지지 않고 연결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는 영원히 꺼지지 않는 언약의 등불 이백십삼 페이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민족적 위기가 닥칠 때뿐 아니라 특별한 외적의 침략이나 압제가 없었던 평화시에도 사사들을 보내어 자기 백성에 대한 계속적인 관심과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백이십일 편 삼 절 사 절에 하나님께서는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하나님의 구속 역사를 계속 진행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결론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약점을 가진 자를 사사로 세워서 하나님의 역사를 진행하십니다. 에훗은 왼손잡이로, 이것은 오른손이 불구자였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받았던 거죠. 사사기 삼 장 십오 절 말씀 보세요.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우셨으니 그는 곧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삼갈은 농부 혹은 목자 출신이었습니다. 사사기 삼 장 삼십일 절 보세요. 삼갈이 사사로 있어 소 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육백 명을 죽였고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이렇게 소를 모는 농부 목자로서 사사로 쓰임받았던 것입니다. 또한 드보라 사사는 여자였죠. 사사기 사 장 사 절 말씀 보세요. 그때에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 드보라가 이스라엘 사사가 되었는데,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 드보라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기드온은 허약하고 가장 작은 자였습니다. 사사기 육 장 십오 절 말씀 보세요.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비 집에서 제일 작은 자니이다. 이렇게 약하고 작은 자를 들어서 하나님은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신 것이죠. 다섯 번째로 입다는 기생의 자식으로 잡류들과 함께한 자였습니다. 사사기 십일 장 일 절 말씀 보세요. 입다는 기생이 길르앗에서 낳은 아들이었죠. 또 사사기 십일 장 삼 절 말씀 보니까 이에 입다가 그 형제를 피하여 돕 땅에 거하매 잡류가 그에게로 모여와서, 이렇게 입다는 불량자들과 어울렸던 사람이었는데 하나님께 쓰임받은 거죠. 또한 삼손은 도덕적으로 매우 타락한 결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사기 십사 장 이 절에 블레셋 사람의 딸 중 여자를 보았사오니 이제 그를 취하여 내 아내를 삼게 하소서. 이렇게 이방 여자를 삼손은 아내로 맞이하고자 하였습니다. 또 사사기 십육 장 일 절 말씀 보면 삼손이 가사에 가서 거기서 한 기생을 보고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또 삼손은 기생과 관계를 하였던 것입니다. 이런 매우 타락한 결점을 가지고 있는 존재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를 변화시켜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사용하셨다는 것이죠. 이대하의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는 영원히 꺼지지 않는 언약의 등불 이백십삼 페이지에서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불완전하고 약점이 많은 사람들을 사사로 세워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것은 이스라엘의 참 구원자와 참 통치자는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보여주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 외에는 다른 구원자가 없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십일 절, 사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내가 인간적인 여러 가지 약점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손에 붙들리기만 하면 크게 쓰임받습니다. 오늘도 사사들처럼 하나님 손에 붙들림 바 되어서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러 가지 인간적 약점을 가진 자들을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사사로 사용하신 것처럼 우리도 여러 가지 약점과 도덕적인 결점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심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일을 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